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와! 기차가 되게 멋있게 생겼어요.
네.
이 기차는 무슨 기차예요?
네, 이 기차는 증기의 힘으로 달리는 증기기관차예요. 자, 석탄을 태워 물을 펄펄 끓이면 수증기가 발생하고 이 힘센 수증기를 바퀴에 보내주면 칙폭 칙폭 바퀴가 힘을 내서 잘 달릴 수 있어요.
아! 어? 근데 선생님, 증기기관차 바퀴가 모양이 다 달라요.
네, 증기기관차는 앞바퀴, 중간바퀴, 뒷바퀴가 있어요. 앞바퀴는 앞쪽으로 잘 굴러갈 수 있도록 길 안내 역할을 해주고요. 뒷바퀴는 뒤쪽에 무거운 무게를 잘 견딜 수 있도록 도와줘요. 그리고 제일 큰 대장바퀴는 무거운 물건과 많은 사람을 싣고 잘 달릴 수 있어요.
아, 선생님, 왜 증기기관차 바퀴에는 왜 선이 그어져 있어요?
아.
네, 증기기관차의 대장바퀴는 좀 특별하게 생겼죠?
네.
네.
네, 대장바퀴는 무거운 물건과 많은 사람들을 태우려면 몸무게가 가벼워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많이 사용하는 이 포크처럼 포크의 살들을 대장바퀴에 붙여서 몸무게를 가볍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름도 이 포크를 닮았다고 해서 스포크 바퀴라고 부르고요. 가벼워서 가장 많이 사용하게 되었어요.
아, 스포크 바퀴.
아,
어, 선생님, 여기 진짜 바퀴 보니까 한쪽 끝이 정말 커요.
네, 우리 친구도 바퀴의 특별한 점을 잘 찾았네요. 우리 엄마 아빠가 타고 다니는 자동차 바퀴는 그 모양이 똑같이 생겼지만 우리 기차 바퀴는 이렇게 한쪽이 툭 튀어나와 있어요. 왜 그럴까요?
레일 위를 잘 달릴 수 있게 만들었어요.
네, 맞아요. 기차 바퀴가 툭 튀어나온 부분은 안쪽에 둥그런 원판이 붙어 있어요. 이 부분을 철도에서는 플랜지라고 불러요.
아, 플랜지.
아, 플랜지.
네, 이 플랜지 부분 때문에 기차 레일에 딱 맞게 설치되어 있어서 기차가 빨리 달려도 바퀴가 빠지지 않고 떨어지지 않고 잘 달릴 수 있어요.
선생님, 실제로 보니까 정말 신기하고 너무 재밌네요.
네, 기차 바퀴의 원리를 알면 이해가 쉽고 더 재미있겠죠?
선생님, 또 다른 기차는 없어요?
네, 디젤 기관차로 한번 가볼까요?
네! 출발!
출발!
우와, 디젤 기관차다.
우와.
네, 이 기차는 친구들이 좋아하는 어흥 호랑이 모습을 그린 디젤 기관차예요. 디젤 기관차는 석유를 먹고 뿡뿡 힘센 디젤 엔진을 돌려서 속도도 더 빠르고 힘도 더 세서 아직도 여러 나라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디젤 기관차 바퀴의 특별한 점은 뭐가 있을까요?
음,
바퀴가 잘 안 보여요.
바퀴 위에 뭔가가 덮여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친구들이 바퀴의 특별한 점을 두 가지 잘 찾아냈어요. 우리 디젤 기관차 바퀴는 증기기관차 바퀴와는 다르게 그 크기를 똑같이 만들었어요. 그 이유는 바퀴의 속도를 똑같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바퀴의 크기를 똑같이 만들었어요. 두 번째, 디젤 기관차 바퀴는 자세히 살펴보면 바퀴를 보호해주는 장치가 있어요. 이 장치를 철도에서는 대차라고 불러요.
아, 대차.
네, 이 대차 속에 여러 바퀴들을 고정시켜서 기차가 잘 달릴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
우와, 신기하다.
네, 디젤 기관차는 바퀴가 똑같고 바퀴를 보호해주는 대차라는 특징이 있어요. 이번에는 새로운 현대식 기차인 케이티엑스를 한번 만나러 볼까요?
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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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누가 더 빠를까? 누가 더 빠를까? 누가 더 빠를까? 누가 더 빠를까? 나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오면 하나.
어, 어, 이번에는 어, 이제 누구한테 붙여요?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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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터널.
네, 호랑이. 아니, 아니에요. 출발해야 돼요.
<laughs>
먼저
어! <laughs>
오, 얘 혼자라서 빨리.
하나, 하나 빼줘봐.
네.
어, 대박.
협곡열차가 더, 더 힘이 안 세.
이거를. 아, 그래요?
자, 얘를.
자, 이번에는요, 진짜 기차를 만들어서 우리 레일 위에서 굴려보는 실험을 한번 해볼 거예요. 어떨까?
제,
네, 너무 좋아요.
좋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쇠 대신에 너무 무겁고 만들기 쉬, 어, 힘드니까 나무 모형 기차를 가지고 나와봤어요. 우리 이 나무 모형 기차를 가지고 직접 바퀴도 한번 만들어보고 어, 모양을 만들어서 레일 위에서 굴려보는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바퀴를 먼저 만들어야 돼요. 오늘 바퀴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바퀴?
자, 우리 바퀴! 어?
보면은 그냥 자동차 바퀴하고는 좀 틀리게 생겼어요. 그렇죠?
네.
네.
어떻게 틀려요?
어, 여기 한쪽 끝이 튀어나와 있어요.
맞아요.
어, 그래요.
여기가 동그랗게 튀어나왔어요.
바로 이 동그랗게 튀어나온 부분을 우리는 플랜지라고 불러요. 뭐라고요?
플랜지!
플랜지.
음, 아까 해설사 선생님이 잘 알려주셨죠?
네.
이 플랜지라는 거를 꼭 기억해 주시고 어, 바퀴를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네.
자, 원래 처음에 보면은 바퀴 네 개가 있죠?
네.
자, 바퀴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여기 네 개가 있어요.
자, 먼저 바퀴를 들어주고, 그리고 이 막대기 모양 하나가 있어요. 금색 막대기 모양이 있는데 이 막대기 모양은 바로 바퀴와 바퀴 사이를 이어주는 차축이라고 해요. 뭐라고요?
차축!
음, 차축이라는 건데요.
차축이요.
우리 한번 여기서 일단은 짠! 한번 바퀴를 하나 만들어 보자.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끼워주시면 돼요. 중간에 이렇게 홈이 있어요. 바퀴 홈에 우리 차축을 끼워서 두 개를 끼면 이렇게 바퀴 모양이 돼요.
응?
오, 동그란 바퀴 모양 됐어요.
바퀴.
뭔가 엄마 아빠가 운동할 때 쓰는 그거 같아요.
아, 아령. 바벨이라고, 아령이라고.
너무 무겁다.
이야! 자, 그런데 오늘은 아령이 아니고 바로 바퀴.
무거워.
바퀴 중에서도 어떤 바퀴?
기차 바퀴.
기차 바퀴.
그렇죠. 기차 바퀴의 특이점은 일반 자동차 바퀴랑, 그렇죠.
플랜지 다르다.
다르다.
뭐 어떻게 달라요?
플랜지가 있어서요.
플랜지가 있어요.
오, 플랜지가 뭐예요?
플랜지요?
그, 그, 어, 그 기차 바퀴에 똑 튀어나와 있는 거예요.
여기 레일에 맞춰서.
그렇죠, 그렇죠. 어, 튀어나와요?
레일을 맞춰서 굴러갈 수 있는.
어, 그렇죠. 자, 우리 아린 친구가 얘기해 줬는데, 자, 이렇게 바퀴가 있으면요, 짠! 위에다 올리면, 어? 레일하고 바퀴하고 딱 맞아요.
딱 맞아요.
그래서 양쪽으로 어? 흔들리지 않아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laughs> 플랜지.
세게.
<laughs> 그렇죠.
알 박사님.
자, 이렇게 잘 굴러가요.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자, 그런데 한번 손으로 한번 굴려볼까요?
플랜지. 네!
잘 굴러가나?
네.
어우, 잘
오, 굴러간다.
오!
굴러가요.
알 박사님,
와. 근데 좀
오, 네.
근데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이라고 했잖아요.
엉뚱한 데로 가는데요?
그렇죠.
그럼 이거 광고 아니에요?
나, 뭔, 뭔 얘기할지 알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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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광고 아니에요?
실험할 거야.
그럼 제가 흔들면 어떻게 돼요?
<laughs> 자, 네?
제가 흔들어도 흔들리잖아요.
안 흔들려요? 자, <laughs> 됐고요. 자, 이렇게 바퀴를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바퀴를 다 만드는데 그냥 바퀴를 만들면 기차에 낄 수가 없잖아.
네.
그래서 보면 짠! 바퀴 하나를 빼서요. 우리 기차 바퀴 몸통 보면은 밑에 구멍이 두 개가 뚫려 있어요. 뒤에 앞뒤로. 그쵸?
네.
여기다가 이렇게 껴줄 거예요. 짠! 가운데다 이렇게 껴주고 바퀴를 하나 이렇게 땅 끼면은 어? 바퀴 완성! 그쵸?
우와.
우와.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자, 일단 바퀴 어, 네 개를 다 낄 거예요.
앞바퀴? 앞바퀴부터.
네, 앞바퀴, 뒷바퀴 편한 쪽으로 네, 껴주세요.
저는 앞바퀴부터.
진짜요?
자, 친구들도 한번 따라해 보실 수 있으면 네, 따라해 볼 수 있습니다.
뒷바퀴도 한번 해볼게요.
먼저 바퀴, 바퀴 하나를 차축에 끼워주시고 열차 몸통 사이에 있는 어, 구멍으로 이렇게 쏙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완성. 완성.
한쪽을 집어넣고 반대쪽 바퀴를
바퀴는 완성.
어, 이렇게 하면 돼요?
짠 눌러주면 바퀴 완성! 그렇죠! 이렇게 한번 굴려볼까요?
우와, 재밌다.
오!
칙칙폭폭 칙칙.
오, 잘 굴러가요.
오!
자, 이렇게 바퀴를 다 꼈으면 이제 이 기차를 레일 위에서 한번 굴려봐야 되겠죠? 자, 우리 레일 위, 레일 한번 준비, 막대기처럼 생긴 거.
네.
네, 들어보세요. 네. 자, 이 막대기 위에 보면 이게 톡 튀어나온 부분이 바로 레일입니다. 레일. 자, 이 모형을 이 모형 레일 위에다가 이렇게 맞춰서 한번 올려보세요. 그러면 그렇죠.
떨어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지만 떨어지지 않아요. 왜?
나.
아까 바퀴, 기차 바퀴의 특이점은 뭐라고요? 바로 플랜지. 어, 이 플랜지가 레일에 딱 맞물려서 있기 때문에 어, 빠지지 않고 잘 굴러갈 수 있다는 거.
플랜지.
좌우로 한 번씩 움직여 볼까요? 오, 오, 잘 굴러가요.
떨어질 것 같아요.
음, 해보세요.
그렇게 좌우로 하면.
나만 되는 건가? <laughs> 자, 이렇게 음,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무게 중심을
한번 내려볼까요? 내려놔 보세요. 자, 이번에는요. 자, 이번에는 제가 또 설명해 줄게요. 자, 이 곡선 구간이 있어요. 직선 구간이 있었고요. 이렇게 회전, 곡선 구간이 있는데 어, 비밀이 있어요. 이 열차가 곡선 구간에서 잘 달릴 수 있는 이유. 첫 번째, 우리가 방금 계속해서 얘기했었던 바로 기차 바퀴의 특이한 점 뭐라 그랬죠?
플랜지.
플랜지.
그렇죠. 플랜지 꼭 기억하세요. 플랜지. 플랜지가 일반 바퀴하고 틀리게 안쪽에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다라는 거, 레일을 꽉 잡아주는데, 자, 종이컵을 하나 준비했어요. 종이컵 어떻게 생겼나요?
동그랗게.
평평하게 생겼나요?
아니요?
아니요.
어떻게 생겼어요?
어, 어, 그 뭐라고 해야 될까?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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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콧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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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갈 모양?
조금.
모양이요.
컵 모양이요? 어, 종이컵 모양이요.
종이컵 모양.
여기, 여기 이 꽃갈 모자의 그 여기 뾰족한 부분을 빼고 이쪽 부분만 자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자, 종이컵을 보시면 어, 일자로 평평하지 않고 쫙 세워볼게요. 자, 세워보면 어떻게 있어요? 안쪽으로 점점 점점 넓어져요?
좁아져요.
좁아져요?
좁아져요.
좁아져요.
좁아져요. 자, 이, 이 종이컵을요, 밑에다 한번 놓고 살짝 굴려볼까요? 잘 보세요.
네.
굴리면 어디로 갈까요? 왼, 이렇게 바깥쪽으로 나갈까요?
어, 어, 이쪽으로 가요.
안쪽으로 갈까요?
안쪽.
안쪽으로
안쪽으로.
여기.
돌겠죠. 왜?
어, 왜냐면요. 어, 어, 이렇게 했으니까 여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잖아요.
어. 아, 그래요.
이것도 플랜지가 이렇게
그러니까
<laughs> 왜냐면 어, 이거는 지름의 차이인 거예요.
돌아가는
바깥쪽이 안쪽보다 지름이 훨씬 더 넓죠.
만, 널,
더 길어요. 안쪽은 짧고 바깥쪽은 길어요. 그렇죠? 그러면 똑같이 굴렸을 때 어디가 더 많이 구를까? 똑같이 굴리면 어디가 더 많이 구를까요?
앞쪽이요.
이쪽이 많이 구를까요? 이쪽이 많이 구를까요?
여기요!
그죠?
여기요, 이쪽.
큰 쪽이 더 많이 구르죠. 그래서 컵은 바깥쪽으로 날아가지 않고 안쪽으로 이렇게 돌아갈 수 있는 거랍니다. 어, 이런 원리가 바로 이 기차 바퀴에도 숨어 있어요. 어, 플랜지에서부터 어, 기차 이 안쪽으로 이렇게 바깥쪽이죠. 이렇게 열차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차 안에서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얇아집니다. 그래서 기차 플랜지가 레일에 딱 걸렸을 때 곡선 구간에서 잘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하나 알박사가 알려줬던 것 같은데, 우리 레일 곡선 구간에 있는 레일은요, 일반 직선 구간에 있는 레일하고 좀 모양이 좀 틀려요. 어떻게 틀리냐면 간격이 조금 더 어, 살짝 빼볼까요? 짠, 어, 이렇게 빼보면 이거 모형이니까 그렇게 돼 있지는 않는데요. 곡선 모양이잖아요. 곡선이 이렇게 돼 있죠? 무지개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일반 레일하고 좀 틀리게 곡선 구간은 좀 넓어요. 어, 넓고, 그리고 바깥쪽 레일이 안쪽 레일보다 낮을까요? 높을까요? 어떨 것 같아요? 잘 모르겠죠? 어.
높아요.
아, 그렇죠. 바깥쪽에 있는 레일이 안쪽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어, 높낮이의 편차라고 하는데요. 편차가 있어요. 그래서 어, 약간 좀 속도가 고속으로 가더라도 그 편차 때문에 바깥쪽으로 이탈하지 않습니다. 원심력을 잡아주는 힘을 이 높낮이와 이 넓이로 어, 조절을 해서 잘 부드럽게 곡선 구간도 고속으로 빠져나갈 수 있어요. 자, 우리 해설사님이 아까 너무 설명을 잘 해주셨어요.
맞아요.
아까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아까 우리 만들었던 모형 한번 들어볼까요?
네?
기차 모형을 가지고 나만의 기차를 한번 만들어 꾸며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앞에 사인펜이 준비가 돼 있어요. 그렇죠?
네.
자, 사인펜 자기가 좋아하는 색깔을 골라주세요.
와, 초록색. 야.
오, 초록색, 파란색, 아, 아, 남색.
남색?
알박사는 봤을 거야.
아, 나빴어!
자, <laughs> 자 지금부터 음, 나만의 나만의 기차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려주세요. 자, 여러분들도 어, 친구들은 그려주세요. 자, 우리 여러분들도 이 기차에 나만의 그림을 한번 넣어보는데요. 혹시 같이 떠나고 싶은 가족이 있으면 가족도 한번 좀 그려보고, 어, 창문 모양도 없네요. 창문도 좀 그려보고, 혹시 기관사님이 궁금하다! 그럼 기관사님도 좀 그려보고, 어, 열차에는 번호가 있거든요. 잘 유심히 관찰해 보셨다가 열차의 번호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어때요? 잘 그리고 있나요?
네!
저도 나만의 기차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 친구들 다 만들었나요?
네.
어, 어떤 기차를 만들었는지 먼저 아린 친구부터 한번 볼게요. 어, 아린 친구는 어떤 기차예요?
음표 기차요.
음표 기차예요? 오, 음악 좋아하나 보네.
네.
아, 그래요? 한번 쫙 보여. 어, 뒤에 보니까 A라고 써 있어요.
네, 제 기차라고요.
A에 무슨 뜻이에요? 어?
제 이름이 아린이잖아요.
아, 아린이라.
A R I N잖아요.
아, 이니셜로 A를 썼습니다. 오, 우리 지금 이렇게 보여줄게요. 오, 그래요. 음표도 좀 그려놨고요. 어, 그래요. 아주 굉장히 이쁜 음표 열차, 아린이표 이쁜 열차. 이번에는 태호 친구. 오, 하트 기차예요.
저는 하트 기차예요.
네. 어, 그리고 또, 어, 여기 그림 사람도 있는데요?
어, 네?
사람도 있는데 누구예요?
네?
네, 누구예요? 아, 고양이에요, 고양이.
고양이인데요? <laughs>
어, 태호 고양이 키워요?
네, 세 마리 키우는데.
어, 세 마리 키우고 있어요. 자, 첫 번째는 창문이, 아, 양쪽에 네 개씩 여덟 개가 있는데, 어, 보여줄까요? 짠!
와.
여기 사람도 그려놨고요. 고양이도 그려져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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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사람.
<laughs> 자, 알았어요. 여기 누구예요?
저희 엄마, 아빠, 누나. 근데 이게 좀 번져가지고.
엄마, 아빠, 누나.
네, 근데 너무 번져가지고 저예요.
아, 그래요. 누나가 굉장히 힙합스럽네요.
<laughs> 아니에요.
네. 자, 앞에 보시고. 네.
아니에요.
힙합하지는 않죠. 막, 이요! 막 힙합 아니죠. 자, 알박사도 그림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저는 짠.
알 박사.
뭐라고 써있어요?
아우.
R.
뭐라고요?
아우.
R이요.
알고 싶어요?
네! 아니.
그래서 R이에요. 네.
그래서 알 박사.
<laughs> 자, 저의 이니셜인 R을 그려봤어요. 우리 영상을 보는 친구들도 집에서 어, 나만의 기차를 한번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혹시 같이 여행 가고 싶거나 또는 어, 같이 기차를 타보고 싶은 어, 그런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있으면 어, 그림도 좀 그려보시고 또 기차 이름도 한번 지어보시는 그런 어, 재밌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알박사와 함께 어, 나만의 기차 모형 만들기 만들어 봤는데요. 어땠, 어땠어요? 재밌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여러분들도 재밌으셨나요? 자, 지금까지 알박사와 함께한 나만의 기차 만들기였습니다.
예. 와.
<laughs> 이건 아니잖아. 네, 이곳은 철도박물관 내에 있는 철도 모형 디오라마실 아닙니다. 아, 우리 친구들이요, 철도박물관에 오면 꼭 보고 싶어하는 곳이 첫 번째가 바로 이곳인데요. 이곳 철도 모형 디오라마실은 철도 모형이 왔다 갔다 하는 건데요. 지금 태호 친구랑 아린 친구는 알박사와 함께 여기서 지금 직접 볼 수 있지만 지금 다른 친구, 우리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은 직접 여기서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코로나, 코로나 십구 때문에 그러니까 그 친구들을 위해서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디오라마 출발! 자, 그럼 지금부터 꼬마기차와 함께하는 여행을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기차 바퀴에는 많은 과학적 원리들이 숨어져 있는데요. 우리 태호 어린이, 아린 어린이 오늘 어땠나요?
너무 좋았고 다음에 와서 또 다른 기차의 원리를 알아보고 싶어요.
아, 그래요. 아린 친구는요?
실험도 하고 나만의 기차도 만들고 너무 좋았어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꼭 와보고 싶어요.
그래요. 우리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도요, 철도박물관에 오셔서 여러 기차들도 보시고 오늘 알아보았고 또 배우게 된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인사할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